클리드 카페 도서관 리뉴얼 오픈. 지난 팔월 삼십일 우리 한국지역정보개발원 사내 도서관인 클리드 카페 도서관 개관식이 많은 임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되었습니다. 개관식은 김석진 부원장과 현대식 노조위원장의 인사 말씀과 오픈 커팅식, 기념 촬영, 그리고 임직원이 함께 도서관을 둘러보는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김석진 부원장은 이번 사내 도서관 리뉴얼을 통해 임직원의 독서 문화가 보다 확산되길 바란다며 앞으로 임직원들의 인문학적 소양을 높여 업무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현대식 위원장은 이번 리뉴얼 오픈한 도서관이 업무로 고생하는 직원들에게 편안한 쉼이 되는 공간이자 소통과 화합의 시대를 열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개관식에 참석한 임직원들은 새롭게 단장한 도서관을 함께 둘러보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화기애애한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개발원에 이렇게 예쁜 도서관 겸 카페가 생겨서 너무 좋고요. 일하다 힘들 때 와가지고 좀 쉬면서 힐링, 힐링하면은 어, 업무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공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리뉴얼 도서관은 기존 청사 삼 층의 유휴 공간을 문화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것으로 단순 휴식 공간을 넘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할 수 있는 창의적인 공간을 컨셉으로 기획했습니다. 이에 도서관은 카페 형태로 꾸며졌으며 다양한 형태의 테이블과 좌석을 제공하고 이곳에서 커피 한 잔과 함께 취식도 가능합니다. 도서관에는 경제, 인문, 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도서 칠천여 권이 비치되어 있는데요. 주목할 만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도서관 곳곳에 설치된 디지털 액자입니다. 디지털 액자는 세계 명화 작품을 주기적으로 바꿔가며 보여주는데요. 임직원들의 인문학적 감성 함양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클리드는 사내 도서관 운영뿐만 아니라 전자도서관과 독서 동호회, 독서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는 등 독서 문화 확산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우선 이 클리드 카페 라이브러리의 시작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관행에서 벗어나 효율적으로 일하는 분위기 조성이 필요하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즉, 젊은 시각으로 일하는 방식을 개선하고 창의성과 자율성을 높이는 근무 환경이 필요하다는 뜻이겠죠. 어, 아시다시피 사무공간에서는 업무의 집중과 긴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 사무공간에서 벗어나서 편안함과 여유로움을 느끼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클리드 카페 라이브러리를 구상하게 되었고 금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앞으로 직원 여러분들이 편안함과 여유로움을 느끼면서 효율적으로 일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클리드 카페 도서관 오픈을 통해 클리드 임직원의 역량 강화는 물론이고 직원 모두에게 더 행복한 직장인 클리드가 되길 기대합니다.